How long is the movie? Hi everyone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영어 강사 시드니 정입니다. 오늘 같이 배워보실 표현은 그 영화 얼마나 길어요? How long is the movie? 라는 표현입니다. 자, 우리가 무언가가 얼마나 오래되는지, 얼마나 오래 지속이 되는지 물어볼 때는요. How long is 땡땡이라는 패턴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는데요. 여기서는 그 영화, 특정 영화를 일컬어 말하기 때문에 the movie를 붙여준 거죠. 그러면 그 영화가 얼마나 오래 상영이 되나요? How long is the movie? 같이 읽어보실게요. How long is the movie? How long is the movie? Very good. 근데 이 뒤에 만약에 비행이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? 내가 어딘가로 가기로 했는데 그 비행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비행 시간을 물어볼 때도 붙일 수 있어요. How long is the flight? 그 비행. How long is the flight? How long is the flight? 또는 그 미팅, 회의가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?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? 물어볼 때도 How long is the meeting? How long is the meeting? 또는 그 공연이 얼마나 오래 걸려요? How long is the show? How long is the show? 이런 식으로 how long is 땡땡 패턴 활용해서 정말 계속해서 지속되는 시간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자, 영화 얼마나 오래 걸려요? 얼마나 오래 상영돼요? How long is the movie? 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. 중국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넘어가서 볼까요? How long is the movie? How long is the movie?
这部电影多长时间？ 네, 드니쌤 감사합니다. 이 영화는 얼마나, 이 상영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? 저 진짜 how long 생각했어요. 오케이. 중국어로 영화 뭔지 아십니까? 电影. 이게 ing, ing 해도 알아듣지만 사실 이 ing의 미학이 있어요. 이영 이런 느낌으로 하면 예뻐요. 电影 이렇게 발음 한번 해보세요. 电影 ing 하지 마시고. 영화, 이 영화, 这部电影. 部는 영화의 양사예요. 양사가 뭐냐면 사물의 단위예요. 당연히 제일 많이 쓰는 우리나라 그 한 개, 두 개 할 때 개처럼 这个 해도 괜찮아요. 这个电影,这部电影 같은 말이에요. 영화의 양사가 部래요. 알아두시고요. How long 별표 多长时间多长时间 한자 좀 아시는 분들은 时间이라는 글자 혹시 아세요? 이거 시간이라는 뜻인데. 그래서 多는 많을 따자인데 많다가 아니라 얼마나예요. 长은 길장자예요. 얼마나 긴 시간 이게 직역이에요. 의역하면 how long. 这部电影多长时间？这部电影多长时间 하시면 됩니다. 这部电影多长时间 이렇게. 괜찮아요? 한 번 더 시작. 这部电影多长时间 이렇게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这部电影多长时间 너무 잉, 잉 하지 말고 이영, 이영 이렇게. 북경, 베이징, 베이징 이렇게. 괜찮았어요? 발음하시면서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. 好，再见。
这部电影多长时间？这部电影多长时间？